그 말을 듣고 큰 동서 오르바는 착했던 남편을 생각하며 슬피 울며 슬피 울며 고향으로 돌아갔거늘, 그때 룻이 시어머니 앞에 나와 하는 말이, 어머니 제 말씀을 들어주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저의 백성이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 내 어머니 눕는 곳에 나도 눕고 어머니 가는 곳에 나도 가기로 작심을 하였습니다. 원컨대 저를 내치지 말아주세요. 나오미 이 말을 듣고 작은 며느리의 손을 꼭 잡고 길을 떠납니다.
알수.
공부를 좀 하십시오. 이거 연습하느냐고 얼마나 애를 먹었겠습니까, 여러분? 응? 저는 성경 해석을 하되 판소리적 해석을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후 롯은 나오미 가문의 큰 사람인 보아스의 보살핌을 받게 되어서 인생살이의 걱정을 덜게 됐습니다. 롯이, 롯이 말했습니다. 제가 이방 여인이오늘 어찌 이리 풍성한 은혜를 주시오며 저를 보살피시나이까? 보아스가 말했습니다. 그대가 이방 여인으로 남편이 죽은 후에 시모에게 어떻게 한 것이 우리 가문에 다 알려져 있느니라. 이제 이 나라 백성이 되기로 작심하고 내 그늘에, 내 그늘에 왔거늘. 룻기 이 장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행한 일을 보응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이쯤 된 것을 만사 형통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건 하나님을 붙드시고 그 인자하심과 베푸시는 은혜를 믿고 따르고 감사하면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이 덤쩍 안고 가십니다. 만사 형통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아름답고 큰 신앙의 모습입니까? 우리 예수님은 이러한 신앙을 디딤돌로 삼고 이 땅에 오셔서 지금 우리를 품고 계십니다. 감사한 일입니까? 아닙니까, 여러분?
감사.
감사한 일입니까 아닙니까 여러분? 무슨 일이든 무슨 일이든 경제 문제든 신분 문제든 건강의 문제든 무슨 문제든 모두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이 앞에 내어놓으세요. 문제만 내어놓을 것이 아니라 이 모임을 위해서 내가 어, 어떻게 좀 기도로 도울 수 있을까 하는 마음, 음, 음, 마음을 가져주시고 그 마음을 다 여기다 내놓으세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마음을 여기다 내려놓으세요.
아멘.
다 내려놓으세요.
아멘.
늦으면 후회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축복해 주십니다, 여러분. 자, 이제 만사형통의 기차가 떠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보시고 계시오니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 마음으로 내놓는 이 모든 문제 다 해결해 주시옵시고 모든 감사 그리고 작정한 것 위에 아버지께서 만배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네.
아버지를 깊이 하는 이 감격, 이 노래를 우리의 성숙한 작품으로 만들어낼 수 있도록 힘 주시옵소서.
네.
감사의 원천이시며 믿음의 원천 되시 근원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이름 받들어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